오늘의 사연은 한국으로 이민을 오기 위해 준비 중인 프랑스의 한 여성분의 이야기입니다. 한국인 남자친구와의 사이에서 얻은 아이를 홀로 키우다가 갑작스럽게 어린 딸의 목숨이 위협받기 시작하고 모든 것을 포기하였을 때 우연히 찾은 한국에서 기적을 찾으셨다는데요. 과연 그녀가 찾은 기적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미국 대비 의료기술 발달 수준이 88%에 육박한다는 프랑스에서 그에 비해 10% 낮은 78%의 발달 수준을 가진 한국으로 그녀가 이민을 결심하게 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녀의 제보를 통해 전해받게 된 이 이야기를 지금 바로 들려드리겠습니다. 본 사연은 프랑스 지역 언론에 보도된 알리스 씨의 이야기와 그녀의 SNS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이야기입니다. Bonjour. 저는 프랑스의 리옹이라는 도시에서 살고 있는 알리스입니다. 저는 어린 나이에 같은 마을에 살고 있던 매력적인 한국인 남자를 만나 사랑을 나누게 되었고, 이때 소중한 제 딸인 소피를 얻게 되었습니다. 비록 이 한국인 남자친구와는 이후 이별을 하고 서로 각자의 길을 응원해주는 사이가 되었지만 너무나도 귀엽고 사랑스러운 제 딸 소피만큼은 저도 전 남자친구도 진심을 다해 지키고 아껴주며 키우기로 약속했었습니다. 성인이 되자마자 아이를 낳았던 저는 학업을 포기하고 아이를 키우는 데에만 집중했어요. 그럴 수밖에 없기도 했지요. 전 남자친구는 대학교에 진학했지만 틈이 날 때마다 저와 소피를 찾아와 주었고 소피를 돌봐주기 위해 늘 노력해 주었어요. 든든한 친구였죠. 그렇게 저는 소피를 키웠고 어느 정도 소피가 외부에 맡길 수 있는 나이가 되자 다시 공부를 시작했어요. 원래부터 학구열이 높았던 저는 비록 잠깐 학업을 포기했었지만 원래부터 갖고 있던 꿈을 포기할 수 없어 뒤늦게 열정적으로 학업에 뛰어들게 되었습니다. 제 꿈은 바로 의사였거든요. 프랑스의 유명한 의대에 들어가 이름을 알리는 것이 꿈이었던 저는 잠시 제 꿈을 제 딸인 소피에게 돌렸다가 이제 다시 저만의 목표에 집중하기로 한 만큼 더욱 독하게 열심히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공부를 하는 동안에는 전 남자친구와 제 부모님이 모두 달려들어 소피를 돌봐주셨어요. 정말 고마우신 분들이었죠. 그렇게 저는 밤낮 할 것 없이 정신없이 공부했고 기어코 의대 합격이라는 꿈을 이뤄냈습니다. 모든 것이 순조로웠어요. 앞으로 제가 의사가 되어가는 길은 정말 바쁘고 힘들 것이었기 때문에 차라리 소피를 일찍 얻은 것이 제게는 행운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지요. 제 곁에는 든든한 지원군들이 있었고 힘이 들 때마다 제게 힘을 주는 사랑스러운 소피가 있었기에 저는 스스로 더할 나위 없이 축복받은 인생이라는 생각을 하며 살았습니다. 하지만 너무 행복해했기에 어느 작은 천사의 심기를 건드렸던 것일까요? 승승장구하며 공부에 열을 올리던 어느 날 저는 청천벽력 같은 전화를 받고 학교를 뛰쳐나와 병원으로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바로 제 딸 소피가 코피를 쏟으며 입에 거품을 물고 쓰러졌다는 소식이었죠.
응급실로 찾아가 아이를 본 저는 기절할 것만 같았습니다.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있는 소피가 응급실에서 대기를 하고 있더군요. 당장이라도 진찰을 받지 않으면 아이의 목숨이 위태로울 것 같았는데 병원 의료진들은 앞에 환자들이 있으니 기다리라는 말만 되풀이할 뿐이었습니다. 제 스스로가 원망스러워지는 시점이었습니다. 의대를 다니면 뭐하나 내 아이가 이렇게 눈앞에서 죽어가는데 말도 안 되는 대기 시스템에 저는 오열하며 제발 아이를 먼저 확인해달라고 빌었습니다. 그러자 마지못해 의사 한 명이 나와 간단하게 아이를 진찰하더군요. 발작 증상인 것 같은데 지금은 멈췄으니 기다리랍니다. 물론 다른 환자들도 아프고 급하겠지만 내 아이는 고작 5살이었습니다. 5살의 몸은 당장 1분 1초 사이에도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인데 말이죠. 저는 하염없이 울며 순서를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이윽고 순서가 되었지요. 응급실에서 여러 테스트를 하는 동안 저는 열악한 병원 시스템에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시 20대 중반이었던 저는 한평생 응급실에 와볼 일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정도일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는데 제가 지방에 있어서 더 그랬을지는 모르겠지만 위생적이지 못한 의료시설과 화장실 시설 등 모든 것들이 너무도 작고 지저분한 상태였습니다. 이곳에서 정말 내 아이가 안전하게 치료받을 수 있는 걸까? 저는 확신이 들지 않았습니다. 이곳에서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만 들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치료해야 했기에 나갈 수는 없었습니다. 다시 몇 시간을 대기한 결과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결과는 단순 발작이라더군요. 현재는 별다른 징후가 보이지 않으니 귀가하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아이가 코피를 쏟고 거품을 물었는데 단순 발작이라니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병원에서는 계속 같은 말만 반복하더군요. 응급실에선 원래 자세히 알 수 없으니 정식으로 접수하고 다시 의사진료를 예약하라고 했습니다. 당장 오늘 밤에 아이가 죽으면 어떡하지? 제 머릿속은 공포로 하얗게 질려 들어갔습니다. 병원에서 의사를 만나려면 예약 후 3일에서 일주일은 기다려야 했습니다. 응급실에서 검사를 했는데도 왜 자세한 결과를 알 수 없다는 건지, 왜 응급실에서는 원래 모든 걸 알 수 없으니 지금 괜찮으니까 나가라는 소리를 뻔뻔하게 할 수 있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아이를 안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겉으로 보기에 아이는 이제 정말 멀쩡해 보였습니다. 잘 먹고 잘 웃고 말도 잘하고 웃기도 잘 웃었지요. 하지만 분명히 무언가 문제가 있었습니다. 엄마로서 저는 느낄 수가 있었어요. 다음날 병원에 연락해 의사진료 예약을 요청했습니다. 일주일 뒤에 오라더군요. 제발 그 사이에 아이가 발작을 일으키지 않기를 기도하며 저 역시 다시 학교 생활에 집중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도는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불과 3일 만에 아이는 또 다시 발작을 일으켰어요. 저는 또 다시 아이를 응급실에 데려가야 했고 같은 결과와 같은 이야기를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진국이라는 프랑스에서 이렇게 허무하게 아픈 아이를 안고 집에 가야 한다니 믿을 수가 없었죠.
결국 두 번째로 아이를 병원에서 데리고 오던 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아이를 치료할 다른 방법을 찾아야 했습니다. 과거 연구 결과와 논문을 뒤지고 제가 다니던 학교의 교수님께 자문을 요청드렸습니다. 여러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아무래도 병원에서 명확하게 테스트 결과를 가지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다 보니 워낙 가능한 경우의 수가 너무 많더군요. 그때였습니다. 아이 아빠인 전 남자친구가 갑자기 한국에 가자고 하는 게 아니겠어요? 한국의 지인분이 아는 유명한 뇌질환 전문 교수님이 계시다고 했습니다. 저는 망설였습니다. 아픈 아이를 데리고 14시간짜리 비행을 어떻게 가나요? 그리고 간다고 하더라도 가서 치료를 시작하면 제가 하던 공부는 또 어떻게 해야 할지요? 판단이 되질 않았습니다. 그날 밤이었습니다. 저는 한국에 정말 가야 할지 아니면 우선 여기서 예약해둔 의사 진료를 받아야 할지 깊은 고민에 빠진 채 아이의 얼굴을 어루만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손길에 잠에서 깬 아이가 저를 보며 환히 웃더군요. 엄마가 있어서 나는 행복해 라고 말했습니다. 웃는 소피의 얼굴을 보니 눈물이 흘렀습니다. 이 작고 약한 아이를 지킬 것은 이 세상에 저 하나뿐이라는 사실이 격렬하게 가슴을 요동치게 만들었습니다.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 그래, 의사가 되겠다는 내 꿈도 소피가 없다면 아무 소용이 없어 하고 말이지요. 그 길로 저는 가장 빠른 한국행 비행기를 잡았습니다. 전 남자친구의 소개를 통해 교수님과의 약속도 빠르게 잡을 수 있었어요. 교수님께서는 빠르게 아이의 검사를 진행해 주셨죠. 서울 서초구에 있는 한 대형 병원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이 병원의 응급실에서는 모든 것이 프랑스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응급실에서 검사 결과를 받은 후에 바로 입원을 통해 진료를 받을 수도 있었죠. 그리고 저는 드디어 한국에 와서 진짜 병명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세히 밝힐 수는 없지만 역시나 뇌질환이 문제였어요. 더 빠르게 치료하지 않았더라면 아이는 평생 장애를 갖거나 심할 경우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 생각을 하니 정말 아찔하더군요. 아이를 돌보기 위해 병원과 숙소를 맴돌며 돌아다닐 때에도 편리한 한국의 대중교통과 빠른 온라인 시스템 역시도 감탄을 자아내기에 아깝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인구 밀집도가 높은 지역이라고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어디서든 어플로 택시를 부르면 10분 내로 택시를 잡을 수 있었고 한국말이 서툴러도 도착지 설정을 미리 해둘 수 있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습니다. 병원이든 식당이든 어느 곳에서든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어 고립되거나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지 못할 법한 순간이 없었고 심지어는 카카오톡으로 진료 예약이나 진료 경과 상황 등을 실시간으로 전달받을 수 있었기 때문에 어디서든 마음 놓고 편안히 생활할 수 있었습니다. 놀라운 기술력이었죠. K-팝으로만 알고 있었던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선진국일 줄은 몰랐습니다. 그렇게 한국의 의료 시스템의 은혜를 입게 된 저는 이제 건강을 회복하고 있는 소피와 함께 한국에 들어와서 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제게 가장 소중한 것을 지킬 수 있게 해준 나라입니다. 지금은 전 남자친구와 다시 관계를 회복하여 좋은 방향으로 이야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제게 한국은 원래부터 운명처럼 함께할 나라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저는 지금처럼 언제까지나 한국에게 영원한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한국의 발전에 이바지하며 한국과 함께 살아가고 싶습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오셨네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힘이 되는 응원의 메시지를 남겨주시면 사연자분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실제 사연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전달해 드리는 사연이 시청자분들의 하루에도 작은 힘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